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사차혁명 대표 장영태 감정평가사입니다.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전국 부동산 자동가격 산정 시스템인 밸류쇼핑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개별 부동산 가격 산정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거용인 은마아파트, 두 번째는 상업 업무용인 포스코 강남사옥, 세 번째인 농업용 부천시의 답, 네 번째인 주거용 제주도 다세대입니다. 각각 십칠억 등 가격이 아래와 같이 산정되었습니다. 먼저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밸류쇼핑, 밸류쇼핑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맨 상단에 밸류쇼핑이 있고요. 클릭하면 저희 사이트에 링크로 연결이 되고요. 자, 밸류쇼핑에 들어와서 첫 번째로 주거용인 은마아파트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마아파트의 백일 동 백일 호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이 되고 있고요. 가격이 조회되고 있습니다. 가격이 십칠억 사천팔백이 나왔습니다. 십칠억 사천팔백. 하단에는 상세 정보가 있는데요. 요약 정보로 팔십삼 제곱미터 이십오 평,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칠십구 년 팔월 삼십일, 상세 정보로는 세대수가 사천사백 세대가 검색되었습니다. 실거래가로는 마흔다섯 건, 실거래가가 그래프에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유사 경매 사례로 세 건, 적정 임대보증금으로 오억 삼천이백이 산정되었습니다. 전 월세 사례 마흔다섯 건이 산정되었습니다. 또 최근 등기 사건 한 건도 산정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상업 업무용인 포스코 강남 사옥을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강남구 대치동 팔백구십이 번지 강남 포스코 사옥입니다. 검색을 하고 있고요. 무려 일조 사천팔백구십칠억이 나왔습니다. 일조 사천팔백구십칠억. 왼쪽에 보시면, 어, 토지 기본 정보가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그 본건과 유사한 거래 사례들이 화면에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농업용인 부천시의 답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천시 대장동 사백사십구 번지입니다. 지금 검색을 하고 있고요. 금액이 상, 어, 오른쪽에 오억 삼천백팔십만 원으로 산정이 되었습니다. 왼쪽에는 유사 실거래 가격과 경공매 사례가 표시되고 있고 오른쪽 상단에는 김포공항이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주거용인 제주도의 다세대 연립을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시 노형동 육백육십일 번지 다세대 백일 동 백일 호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을 검색하고 있고요. 가격 산정이 삼억 구천사백팔십만 원으로 산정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밸류쇼핑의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보신 바와 같이 밸류쇼핑은 전국 오천만 건의 부동산 가격과 개요를 즉시 보여주는 서비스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파트 천백만 호, 연립다세대 이백칠십만 호, 오피스텔 약 백만 호, 토지건물 약 삼천사백만 필지와 그 지상건물 등입니다. 그리고 부동산의 기본 정보를 즉시 보여주는 서비스입니다. 또 이렇게 산정된 가격의 근거인 인근 실거래 가격과 경매, 공매 사례 등을 즉시 화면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현재 사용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한은행 팔백오십 개 지점에서 현재 하루 매일 약 천 건을 사용하고 있고, 웰컴저축은행에서는 에이피아이 형태 등으로 하루 약 이천 건을 가격 조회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세무사님 약 일만 명이 매일 부동산 세무 업무를 위해 하루 약 천오백 건을 가격 조회하고 계시고요. 또 전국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부동산의 가격과 실거래가 등을 조회하는 데 활용하고 계십니다. 네 번째로 정부로부터의 지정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특허 한 건과 디자인 열 건, 상표 네 건 등을 등록 및 출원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에는 금융위원회로부터 지정대리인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에는 금융위원회로부터 혁신금융서비스로 지정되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일월에는 금융위원회로부터 테스트베드 개발자금 일억 원을 수령하여 저희가 연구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향후 로드맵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사 차 혁명의 사원이 홍익인간인데요. 홍익 일 단계부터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네 단계의 로드맵이 있습니다. 홍익 일 단계는 전국 부동산의 시가 및 정보를 무료로 제공하는 저희 사이트로서 많은 유저를 확보하는 것이 목표고요. 두 번째로는 홍익 이 단계는 유저들이 우리 사이트 내에서 서로 유기적인 생태계를 조성하면서 부동산 매매, 임대차, 중개, 대출 등의 활동이 활발히 일어나게 하고, 홍익 삼 단계로는 유저들이 법적, 경제적 부동산 활동을 블록체인 등에 기록하여 거래의 신뢰성, 안전성, 편리성을 확보하고 중앙화된 기존 거래 및 피투피 거래가 활성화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홍익 사 단계로는 부동산을 신탁 및 코인 등으로 소액 유동화하고 모바일상에서 항상 피투피와 같은 자유로운 거래가 되도록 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여섯 번째, 사업 참여 요청 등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단과 같은 비즈니스를 영위하시는 경우에 저희한테 사업 참여 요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즉, 대한민국 오천만 건의 부동산 가격을 즉시 알 필요가 있는 서비스, 또는 부동산의 개별 현황 정보를 즉시 알 필요가 있는 비즈니스, 또는 부동산의 실거래가와 경공매 사례를 즉시 확인할 필요가 있는 서비스, 또 이들 부동산의 시간의 경과에 따른 가격 변화와 추이 등을, 추이 등이 필요한 비즈니스는 저희 사, 사업에 참여 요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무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필요할 땐 네이버에서 밸류쇼핑, 밸류쇼핑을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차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